학교 다 도착했다. 이 학년 칠 반에 가는 중. 친구들이 나를 발견했는지 어깨를 치면서 인사했다.
야야야, 별이야. Hi hi. 응, hi.
반으로 가는 중.
별아. 어? 왜? 우리 학교 후배가 널 좋아한다고 말하고 다니던데? 에이, 거짓말. 진짠데?
사진 보여주며
얘 잘생겼지? 톡 봐봐. 어? 응, 아, 그러네. 왜? 너 괜찮아? 아는 사이야? 아니, 아니. 모르는 사이야.
종 치는 중.
종 쳤다. 자리에 가자.
의자에 앉는 중.
응. 자, 집중하자. 집중할 수 없다. 그 후배가 날 정말로 좋아하나? 많이 봤는데. 하, 잘 모르겠다.
일 교시 끝나고 이 교시도 끝나고 삼, 사 교시 끝났다.
끝났다. 하. 밥 먹자. 아니, 매점 갈래. 같이 갈까? 아니, 괜찮아. 너희들끼리 먹어. 아, 그래? 응.
하, 진짜 이렇게 해도 괜찮을까?